주춤서기. 이렇게 한 번 이르기 허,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 이르기 허, 둘, 셋, 손 바꿔, 허, 둘, 셋, 바로 잘하셨습니다. 오른발 뒤로 빼서 앞굽이 하나 받기 허, 심사 볼 때는 조용히 해주세요. 앞굽이 나가면서 아래 맞기 허, 둘, 셋, 뒤로 헛, 몸통 지르기 허, 둘, 셋, 뒤로 헛, 몸통 맞기 허, 둘, 셋, 뒤로 헛. 좋습니다. 얼굴 맞기 허, 둘, 셋, 뒤로 헛, 바로 쉬어. 오. 자, 이제 내려차기 허, 둘, 발끝, 허, 둘, 발끝, 앞차기 허, 둘, 발끝, 허, 둘, 발끝, 돌려차기 허, 둘, 발끝, 허, 둘, 발끝, 바로 쉬어. 수고하셨습니다. 경례 발차 준비. 앞차기 갑니다. 점프 샷.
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